가자. 아, 이 사람 센 사람인데. 씨. 일단은 고구마 갑니다.
야오 이겼다.
이기셨나요? 메이릴 큐. 란이 나왔네요. 란은 이거 1픽 이게 나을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게
큐 오그마 메일을 하면 이김 이응어그리음.
그래요? 늦었네. 망했다. 아, 망했어. 조졌다. 아, 조졌는데. 아, 망했다. 순서 너무 조졌는데. 아, 망했다. 씨. 아, 까비. 망했는데, 이거. 아, 조졌다, 이거.
이걸로 끝입니다.
망했는데. 아, 조졌다.
팔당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쉽다. 아쉽다. 1패. 안녕하세요, 유진님. 고구마 매일이라면 이겼는데, 진짜. 저 사람이 픽을 저렇게 할 줄 몰랐어.
아, 이번에 인신물이다.
인식까지 노린단 말이야. 와, 대단한데. 가랑을 밴했네요.
오늘 8승 2패로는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희한한 덱이네요. 수대, 이러면은, 아, 그럼 메일이. 아, 메일이 밴당했구나, 그치? 피. 그리고, 비앙카. 뭐야, 패작인가? 패작인 것 같아요. 끝내줍시다. 뭐야, 저거는 뭐지 대체? 모르겠네. 아, 뭐해.
최대 출력. 이걸로 끝입니다.
뭐지? 패작도 아니고 뭐지? 패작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네.
시스템 종료.
패작도 아니고 뭐야 대체. 이지.
팔당님 비앙카.
이, 네. 네, 비앙카 뭐예요?
병신 같은 겜.
왜?
킹버그 때문에?
뭐, 몰라요?
써보니까 어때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골뱅이 유쾌원칙 디귿. 상대방만 상작해지는 버그 걸림.
어이가 없네. 그런 것도 있어.
더부분 대그입니다.
그런 것도 있어요. 몰랐네. 아무튼 나는 일단 오구마를 갑니다.
그거 저도 디그당. 상자가 계속 가운데 있는데. 그거 저 고대유적에서.
그리고 메일이 여기.
그거 더미만 있는 거라서. 저는 상자 보이는데 안 먹어지고.
그리고
상대만 캘 수 있음.
비앙카.
상대는 먹어지고 키키키윽. 그것 때문에 상대가. 그거 한 번 당하면 제접해야 돼요.
고구마.
5개 허버허버 처먹어서 이김.
고구마면은,
족같은 년. 저 고대유적에서 12상자 캠. 저 말고 상대가 이응이응. 근데 베스라서 이김.
이거 옛날 덱이, 옛날 덱.
공주. 비앙카 할 걸.
허버허버. 그 버그 걸리면 리응 큰일남.
아, 망했다. 조졌다, 씨. 망했다. 아, 조졌다, 이거. 이기 힘들겠는데, 이거. 너무 실수를 많이 했어. 아, 실수. 이거 제발 리리스 나와야 되거든요. 리리스 좋다. 할만해. 망했다. 아, 조졌는데. 아, 씨. 이건 졌다, 이거. 이길 수 없다.
비앙카가 리리스 상대로 진짜 어렵구나. 이 맵에서 원딜을 쓰다니 키키.
이 스펙 싸움 아니에요, 이거 솔직히. 원딜도 할만하지 않아요? 모르겠는데. 이건 못 이겨, 근데. 이길 수가 없죠. 2패.
상대 어차피 이겼는데 열심히 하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스킬 피하려는 무빙이 야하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2300점. 2패인가? 벌써 2패했네요.
디귿. 상자 버그.
2패.
꽤 예전에도 한 번 걸렸었는데 아직도 안 고친 거냐?
비앙카 밴이네요. 저 사람, 그거 쓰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메일이 쓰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 메일이.
50백릭 만남 디귿디귿. 저 사람 좀 센 편 아닌가?
그 뭐냐. 미기 쓰는 사람이에요, 미기 쓰는 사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루다님도 움뽀뽕님처럼.
그리고
미기 오구마 미공 가끔 쓰시던데. 요즘 Arena 근딜덱 원딜덱 국밥조합이 뭔가요? 그 조합 디귿디귿.
글쎄요.
근딜은 리공소.
일단 이렇게
원딜덱은 농맥규인데 농맥규는 살짝
일단 이렇게 갑시다.
비을비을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서. 왜요? 매일일 때문인가요? 각자 캐릭터는 좋은데 체력 버프라서.
그렇죠. 좋다.
아하. 쉽게 뚝배기 깨진대요. 같이 쓰면 힘 빠짐. 녹시아도 오그마 있어야. 소희가 그렇게 좋아요. 완성되는 편이고 소희는 깡패죠. 여기서 소희 픽업된 무스 별로라고 했던 거 같은데 수유즈 소희 파티도 괜찮다고 한 듯.
안 돼.
무스는 별로 맞음. 소희 무스는 별로인 게 맞아요. 양 졸라쌤.
무스는 별로예요. 무스는 별로인 게 맞아.
근데 맞다리랑 피감 특능은 미쳤음. 소희 무스 사기입니다. 응애. 그럼 리응. 너 크크요. 그럼 굳이 소희 안 뽑고 신캐 존버하는 게 낫겠죠.
이지.
신캐 존버해도 됩니다. 신캐 존버는 언제나 우승. 오 감사합니다. 갤러리에 리리스 녹시아로 베로한테 질 수가 없다. 크키으. 군단당 카밀라 나올 때까지 댐 존버함 글 쓰는 사람. 댐 얼마 있냐고 물어보니 12만 잼 있대요.
아, 뭐야. 아씨, 어떡하냐.
헐 키키으. 베로롱 디그.
이 사람 강해, 근데.
이거 설마 지능각이 나오나. 근데 녹이 유리할 듯. 아닌가.
아! 뭐야, 이게. 아씨.
어이가 없네. 가만히 서 있어서 그런가? 아, 망했다, 씨.
와오 졌다.
야, 진짜 개 짜증나네, 진짜 이거.
근데 스킬 두 번 맞고 가만히 있으면 걸리지 않음. 세 번째에
그렇죠. 아, 이렇게 짜증나네. 아, 그거 걸리죠. 아, 내가 베로니카를 많이 안 상대해서.
저거 딸피에 죽은 거였으면 움직이나 가만히 있어도 죽은 거여서 극딜하는 게 맞았네.
맞아. 어차피 의미는 없어요, 그거.
아 길드원 만남. 멘탈 케어 시스템 패자. 여우별님. 나는 왜 패작 못 만남. 틀어가, 님.
추억일걸. 아, 씨, 어이가 없네.
육회님 그거.
아, 너무 기분 나쁘게 졌어, 근데. 아, 진짜 진짜 개 기분 나쁘다, 진짜. 이부다님 개 짜증나거든, 사실.
오늘 패밀님은 6판.
난 믹이 너무 싫어.
오늘 스벌핑 때문에 개조져서 5승밖에 못한 거 빡치네. 패장 만났다고 좋아하시던데 이거. 프리미엄 매칭 긁으셨네.
자,
골뱅이 육회원치.
3패, 벌써 3패 했어요.
나만 못 긁었어.
벌써 3패 했어. 악어자.
디그디그.
악어자면은, 이거 어떻게 가야 되나?
어제 좀 센 사람 만나면 오늘 패장 만나는 건가?
하덱인 것 같은데.
오고항님. 디그드.
하덱 아니죠. 그래서 일단은 갑시다. 그리고,
여기가 오늘 뷔페 맞나요?
비앙카.
원래 오늘 6승은 했어야 했는데. 디그디그드. 병신같은 게임.
뷔페래.
버그 쳐걸리고 자빠졌어. 유우.
야, 이거 저 알레프 나오겠는데? 아, 베스네.
한두 번도 아니고.
이러면은 1패, 이거 가위바위보 싸움 이거,
상자 버그 진짜 일주일에 몇 번은 꼭 나오던데.
신틸라, 이거 신틸라 나오면은, 저격을 할 수가 있나, 이거?
아무 말도 없음.
모르겠네. 일단 갑시다. 신틸라 저격하면 좋겠네.
콩스놈들 Arena 부분에선 입국 다 키키키. 아니 상대가 날치고 있는데.
신틸라 제발. 아이고, 망했네.
비앙카 스펙 믿으면 비앙카가 다 이김. 갑자기 상자 개수가 올라감. 키키. 키키키. 디그디그. 골뱅이 육회원칙 그 버그 걸리면 상자가 까는지 뭐하는지 안 보임 리음 키키.
잡긴 했는데 망했네.
아레나는 하는 사람이 흑우 거든요. 디그드.
망했다 이거.
매일을 풀피였는데. 콩스피셜 아닌 가요.
조졌다 이거.
갑자기 반피됐음. 은뭐.
아, 조졌다.
눈머이.
에이, 조졌네. 아, 그냥 근데 쓸 거라. 씨. 조졌다.
팔당님 신, 틸라 키우실.
아, 졌어 또. 아, 개짜증난다. 신틸라요? 글쎄요. 나와야 키우죠. 2승 4패.
아직도 신틸라 코인 안 탄 사람이 있다.
아.
근딜 하나 키우시려면.
Question mark.
안녕하세요, 은자님.
활화. 미공이야 어차피 있으시니. 아, 신틸라 안 키우는 가분이 없제.
이 사람 뭐야? 가을 겨울은 또 뭐한 사람이야? 수덱, 이거 지덱인가?
미공 리리스 플러스 알파 키우셔야 할 덧.
이거 지덱인가? 일단은 오구마 갑니다.
신틸라가 이번 황소벌레 모든 패턴에 대처가 되네요.
지덱이네요.
어제 출석 2700 잼 받고 신틸라 또 돌렸는데 흰박스가 사라진데스.
지덱이면은
휴. 회오리를 보고 끄는 거 보고 개감탄함. 무신이 신틸라 잡으면 큰일 났거든요. 콩스의 밸런스 패치입니다만. 해.
갑시다.
길드원 알레오로 혼내줬다. 후하하.
자, 한 방으로 보냅니다. 누가 나오겠죠. 나오시고요. 이지. 이지.
Easy. Question mark.
키니야? 별거 아니죠.
나도 데스매치에서 롱맥규 해야지.
이지. 이지.
너, 그런 것으니.
3승 4패.
유.
아, 신틸라 그래요.
왜 이렇게 가라앉으셨나 했더니 농매 큐하면 게임 빨리 끝나지 않나요?
네.
데스매치는 오매큐가 좋습니다.
아, 비앙카 오그마벤 이러면은 뭐 근딜 일단 미공 박아야죠.
히히. 사패가 박혀있어서였구만.
미공 박습니다.
흥.
미공 박고.
오그마.
아이씨, 이런 쉣.
아재 저분한테 지면 콜로에서 때리세요. 와로.
그랬군.
같은 조임. 키키키으. 키키키으.
이거는 1픽을
콜로 맞고라 키키으.
Question mark.
1픽,
저합이 왜 저렇지.
이거 뭔 조합이야, 진짜. 최대한 안 맞게 해야겠네요. 네, 그냥 값 하겠습니다. 무충, 저거는 진짜 이상한 조합인데. 버프 조합, 아무튼, 큐 나오면은, 아씨, 1픽 왜 이래 할 거야. 왜 이래 할 거라.
무충루시 할 건가.
패작이네. 뭐지? 패작인데 이렇게 진지하게 골라. 씨.
숨길 수 없는 그의 입꼬리. 나만 패작 못 만나는 거 보세요.
나만 운 없는 거 보세요.
키키키으.
MJK님 어서오세요. 폴님도 어서오시고. 셉 4패 너무 슬프구만. 잠깐만, 나 콜로에서 좀 이때를 노리고 치는 인간도 있단 말이야. 잠깐만. 그래도 껴놓긴 해야지 이거.
오늘 패자. 3번인가? 만남. 콜로 장비 그거.
4승 4패.
다시 들어와서 콜로창 볼 때까지 유지된대요.
아니, 그건 아닐걸요? 제가 머서님이 치어해봤는데 그건 아닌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에 어떤 사람 갈갈쇼 했었는데
패작이네.
콜로에 갈기 전 스펙으로 유지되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그분. 에드윈 자. 여긴 패작 파티가 일어났네. 좌.
이거 근데 머서님이 해봤다는데 그거 저도 그거 들었거든요? 근데 머서님 해봤다는데 그거 안 들어갔더니 패 찍혔 있었다는데 그게 한 30분인가 유지가 된다고 들었어요. 그 30분 정도인가 아무튼 들어가기 전까지 안 되는 거 아닐까? 그러면 누가 콜로 그냥 신경 끄다가 그냥 마지막에 들어오면 되지.
방덱은 근데 뚫릴 사람한테는 뚫리잖아요.
하긴 그렇긴 한. 그렇긴 한데.
뭘 해도 뚫림.
5승 4패. 아, 안 좋네 이거. 오늘 이긴 게 별로 좋지가 않아 지금. 그건 맞아. 그건 맞다. 세이자님, 리리스랑 비슈바크가 밴이네요.
나도 패장 만나고 싶다고.
이러면 나 근대를 쓸 수가 없죠.
왜 카트리나 같은 새끼 나오냐고.
가자. 일단은 류 받고 레이드 갑니다. 이러면은 1픽 그냥
유우.
1픽을
근데 이번 주 생각보다 순수화덱이 잘 안 보이네.
이렇게 갑시다.
비슈벤 괜히 유지했나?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좋아. 이게 어떤 지금 미공이 1픽 나올 것 같은데. 미공이 1픽 나오겠죠?
세이버 친구 세이자.
좋죠. 이러면 베스가 1픽이면 좋죠. 매우 좋다.
최대 출력으로.
이지
배수가.
배수기 공주죠. 역시 이런 끝났죠 사실상. 얘는 못 잡아도 돼 이거.
이걸로 끝입니다. 이걸로 끝입니다.
잡았고 6승 4패. 아, 안타깝네요.
이것이 트럭의 백스텝.
이걸로 끝입니다. 최대 출력으로.
스트 6승 4패 2400점이네. 6승 4패면 뭐 나쁜 잘한 건 아닌데 뭐 아주 아주 조진 건 아닌 것 같아요. 유팬님 같은 경우, 유팬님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조진 거겠지만 가연님이나 아무튼 다행히 회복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9승 1패했습니다.
이루다님,
키키.
아, 축하드립니다.
야, 병력 출신들이 아주 세구나, 세구만. 좀 병력, 역시 병력이야. 최덕자 10등. 와, 오늘 다 돌리셨네, 최덕자. 최덕자 오늘 다 돌리셨네요.
어쩌라고를 잡은 채덕 디귿디귿.
덜덜. 어쩌라고 님 잡았네, 진짜.